어디 볼까? 문장을 시작하자마자 it라고 나왔네. It, it, it. 당연히 가짜겠지. 그러면은 to나 that을 찾자. That을 찾았네. 그럼 이제 remarkable 했더만 알면 되네. Remarkable은 굉장한 이 정도의 뜻이야. 이거 굉장해. 자, 뭐가 굉장한지 보자. 긍정적인 판타지가 도와줘요. 동원 참치. 도와줘요. 동원 참치. 긍정적인 판타지. 긍정적으로 상상해 보는 것 같은데? 답 잘하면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아닌 것 같고. 긍정, 2번, 2번 느낌이야. 첫 문장만 보고는. 자, 긍정적인 환상. 난 잘 될 거야 라고 하는 게 긍정적인 환상이지. 우리가 relax. Relax 하도록 도와준다. 그 다음에 to extent. 이거 to the extent에서 to extent가 키워드야. 뼈대라고, 뼈대. Extent는 범위 혹은 정도. 그 새끼는 졸라 운동했어. To the extent of 탈진. 이런 정도의 의미로 쓰여. 그 새끼는 열심히 운동했다. 탈진의 정도까지. 탈진의 범위까지. 그러니까 그거 할 때까지 정도의 뜻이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to the extent of에서 extent가 키워드인데 거기에다가 such a라는 단어를 집어넣은 거야. Such a. Such a는 좋은 뜻으로는 그런, 야, 그런 멋진 자식 할 때 그런. 나쁜 뜻으로는 그딴, 아, 그딴 자식 만나냐라고 할 때 그딴. 자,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하면서 슬슬 보도록 하자. 긍정적 판타지가 우리가 relax 하도록 도와주는데 어느 지경까지? That절 이하의 지경까지야. That절 이하. 아까는 of로 내가 보여줬는데 that절 이하의 정도까지. It show up. Show up이다. Show up은 보여주다 아니야. Show up은 나타나다, 등장하다라고 하는 중요한 단어야. 그러니까 학교에서는 이거를 appear, 나타나다, 등장하다로 바꿀 수도 있어. In, 어디에서? 생리학적인 테스트. 여기 생리학적인 테스트라는 얘기는 실제 신체 에너지라든지 신체 근력이라든지 실제 몸을 테스트해 본 거야. 상상만으로 몸의 변화가 드러난다. 이런 식의 독해네. 됐고.
자, wind가 감다거든. 투수 와인드업 할 때. 아, 이거 물론 명사로 발음할 땐 wind야. Wind. 근데 이게 동사로 쓰면 wind야. 마치 눈물일 경우에는 tear지만 동사로 쓰이면 스펠링 똑같은데 tear라고 읽는 관계랑 똑같은 거지. 그러면 이때 unwind라는 얘기는 relax야. 몸의 긴장감을 감고 있다 촥 풀어버리는 것이지. 너 긴장 풀고 싶으면, 아참, unwind는 안 내도 돼. 그냥 아, 이거 relax랑 똑같은 단어였어라고 하고 수능에도 안 나오니까 버려. You can take deep breath. Some은 제끼고 보면 되겠지. 넌 깊은 숨, 즉 심호흡을 할 수가 있다. 너 긴장 풀고 싶으면 심호흡을 할 수도 있고 이거 메시지 아니다. 마사지다. 마사지를 받거나 혹은 go for a walk는 산책하다지. 산책할 수도 있어. But 그러나 이건 실제 몸을 움직이는 건데 이건 positive 판타지 나올 것 같아. You can also 또한이지. Try 부사 제껴. Try ing. Try to 동원 try ing 똑같다고 보면 돼. 너 눈 감기를 시도해 볼 수가 있어. 뭘 감어? 눈깔. 그 다음에 시험 문제에서는 요게 나오겠네. 얘가 나오겠네. 왜? Try에 걸려있는 게 얘랑 얘란 말이야. 그러면은 선생님들이 속으라고 내겠지? 야, 너 try랑 속아봐. Try랑 속으라 그런다면 얘가 ing가 붙어 있으면 안 되지? 근데 ing 붙어 있으면 아니야. 아까 동사 원형돼 있으면 안 돼. 얘야, 얘. 얘 시험 문제 후보. 문법 시험 문제 후보. 그래서 이 단어는 뭔가요? 판타지에서 나왔겠지? 그러면 얘는 y를 지워버리고 어떻게 써? 우리 IZE 붙으면 뭐뭐화 시키다잖아. 환상화 시키다? 그럼 뭐야? 상상해보다 이 정도의 뜻이야. 다시 나올 단어는 아니야. 어디에 대해서, 그러니까 눈 감고 상상하기를 너 시도해 볼 수 있다. 두 가지를 시도해 보는 거야. 일단 눈 감는 동작 A, 상상해 보는 동작 B. 어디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아, 미래의 결과. Outcome 결과니까. 어떤 결과니까 네가 might enjoy 즐길지도 모르는. 예를 들어 가지고서는 야, 이번 내가 내일 농구 시합 나가는데 농구 시합 가가지고서는 야, 내가 최고 득점을 받아가지고서는 모든 애들이 나한테 환호해 주는 거. 그게 뭐 미래에 대한 결과 중에 내가 하나의 예를 들은 것이지. 이거 한번 해보래.
그러나 what about, 기억나냐? 삐리리라면 어쩌지? When your objective is to make your wish. 야, 이거 좀 어렵겠다. Make a reality. 일단 여기부터 하자. 너의 wish, 소원을 현실로 만드는 것. 그 다음에 what about when your objective is, 당신의 목표가, 잘 봐봐. when 다음에 주동이니까 당신의 목표가 당신의 wish를 현실로 만드는 것이다. 네 목표가 네가 바라는 걸 현실로 만드는 것일 때라면 어쩌지? 이렇게 되는 것이지. 예를 들어 가지고 야, 네가 그 슛을 쏠 때는 3점 슛 라인에서 쏘는 게 좋아. But 그치만 what about, 삐리라면 어떠지? When 네 앞에 모든 다섯 명의 선수가 모조리 네 앞을 가로막고 슛을 방어하는 때라면 어쩌지? 이렇게 되는 것이지. 3점 슛을 쏴야 되는데 다섯 명이 다 이렇게 네 앞을 가로막는 순간이라면, 그런 때라면 어쩌지? 그 구조야. 그러니까 한번 상상을 해봐라. 근데 상상을 하는데 네가 가지고 있는 목표가 내가 지금 속에서 바라고 있는 게 을 현실로 만들고자 하는 그런 순간이면 어쩌지? The last thing. 오, 주제가 그게 아니네. 4번이네. 4번 쪽으로. 이거 지금 국어 문제야. 영어 문제가 아니야. 원래 positive fantasy, 그냥 좋은 상상하게 되면은 몸이 relax 된대. 그래서 마사지를 받고 심호흡도 할 수 있지만은 그것보다도 그냥 아주 기분 좋은 미래. 이거는 some future outcome that you might enjoy는 기분 좋은 미래를 상상해 보라는 얘기야. 근데 내가 아까는 농구였지. 농구였는데 이번엔 농구가 아니라 내 목표가 이번 기말고사에서 지금의 등급보다 세 등급을 높이는 거야. 목표가. 오케이? 긴장 풀 때는 기분 좋은 상상하면 되는 건데 지금 미리서 내용을 스포하게 되면 상상하는 내용이 내가 실제 시험에서 3등급 상승하는 걸 상상하는 거, 그러니까 상상하는 거, 그건 안 좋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The last thing you want to be is relaxed. 최후의 것.
네가 되고자 하는 최후의 것은 is relaxed. 이거 be p.p. 아니야. 아, 원래 자, 내가 살짝 하나 착각은 아니고 the last thing이 살짝 숙어의 뜻을 가지거든. 원래 숙어의 뜻을 가르쳐 줄게. The last thing that will happen is to meet her. 네가 어떤 girl이랑 헤어졌어. 그래서 걔를 그리워해. 그랬더니 친구들이 "야, 야, 야. 앞으로 발생될 마지막 일은 그녀를 만나는 일이야." 자, 이거를 좀 이해하기 쉽도록 2단계로 풀어줄게. 어? 발생할 줄 모르는 마지막 것은 그녀를 만나는 거라고? 뭔 뜻이냐 하게 되면 세상에 무수한 일들이 발생이 돼. 예를 들어 가지고 갑자기 한여름에 폭우가 내리고, 아참, 한여름에 폭설 내리고 지진 나고 개 지랄, 갑자기 닭새끼가 날아다니고 그런 해괴망측한 일이 앞으로 발생하더라도 가장 끝에서 일어날 일은 그녀를 만나는 거다. 그럼 뭐야? 해괴망측한 일이 다 일어나고 마지막에서나 있던 일이 일어난다라고 했을 경우에 요 앞에 있던 일들이 가능한 일이기나 해? 가능하지 않은 일들이 막 발생한다 하더라도 그 일 다 끝나고 발생할 게 그녀를 만나는 일이다라고 해서 the last thing 삐리리 하게 되면 결코 뭐뭐 하지 않는다라고 해석을 하라고 가리키거든. 그래서 이 뜻은 발생될 마지막 일은 그녀를 만나는 것이라는 얘기는 너 그녀 만나는 그런 일은 절대 안 일어나. 이게 그 뜻이야. The last thing 그렇게 쓰여. 그래서 나는 이 독해가 그렇게 쓰인 줄 알고서 보려고 그랬거든. 그랬더니 숙어가 아니야. 숙어가 아니라 진짜 생으로 해석해야 되는 거야. 자, 네가 되고자 하는 마지막 것이라고 하는 것은 네가 되고자 하는 마지막 포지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내신이 5등급이다. 근데 목표가 이번에 3등급 올려서 2등급 되는 거야. 그러면 네가 되고자 하는 마지막 것이니까 이때 마지막 것의 뜻은 목표야, 목표.
여기서 목표의 뜻으로 쓰였는데 앞으로 the last thing을 그러면 목표로 외울 것이냐? 아니, 그건 아니지. 내가 아까 말한 절대 이런 일은 안 일어난다. 이걸로 외워두고 있는 거야. 근데 여기서는 내용상 목표가 네가 바라고 있는 2등급의 현실을, 그러니까 2등급이라는 요런 wish를 현실로 만드는 게 지금의 내 목표야. 그렇게 되면은 네가 되고자 하는 마지막 것, 최후의 것, 목표가 relaxed 된대. 느슨해지게 풀어진대. 목표가 흐릿해진다고. 오케이? 이 the last thing은 숙어가 아니야. 자, you want to be energized. 이거 에너지에서 나왔지. 그러면 energize가 에너지를 공급해 주다니까는 이건 에너지를 공급받게 되는 거니까는 쉬운 말로 이거는 너 에너지 만빵 되기를 원한다. Enough to 뭐뭐 할 정도로 충분히지. Couch. Couch의 뜻은 소파야. 근데 couch를 쓸 경우에는 안락소파라고 해가지고 주로 이제 밥만 먹고 그대로 소파에 누워 있을 때 보통 소파 안 쓰고 그때 couch라는 단어를 즐겨 쓰는 거야. 너는 couch에서 벗어나가지고 lose, lose가 잃어버리다지. Those pound. 이것도 재미난 표현이야. Lose weight 그러면 무게를 잃어버리다고 해서 이게 살 빼다지. 근데 무게의 단위 중에 파운드, 우리는 킬로그램 쓰지만은 이 새끼들은 파운드 쓴단 말이야. 주로 영국 애들이. 그러니까 아마 이거는 영국 새끼가 쓴 것 같은데. 그럼 lose weight는 lose pound랑 똑같은 거야. 그러면 이 뜻은 뭐냐? 당신은 편안한 소파에서 벗어나가지고 살 뺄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에너지가 만빵하기를 원합니다. 보통 침대에 가만히 짱 박혀 있는 게 나갈 힘이 없다라고 느끼는 거잖아. 그리고 find가 B, get off가 A가 될 거야. 그러니까 쉬운 말로 소파에서 뛰어나와가지고서는 살 빼는 운동할 정도로 에너지가 만빵하기를 원한다. 혹은 find that job 혹은 study for that test. 이때 that job 같은 건 저거 같은데 그냥 이때 직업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은데. 혹은 직업 찾기를 원할지도 모르고 시험을 위해 공부하기를 원할 정도로 충분히 에너지가 넘치기를 원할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근데 that test에서는 뭐 그 직업, 그 테스트라고 하는 것은 그냥 독자들한테 너 네가 바라는 직업 있으면 바로 그 직업 찾을 정도로 에너지 만빵 넘치기를 바라고, 혹은 네가 칠 그 시험을 위해 공부하는 거. 그래서 조금 더 보기 편하게 색칠을 다시 해주면은 이렇게 되는 거지. enough에 to에 걸려 있는 게 뭘 해가지고서는 뭐 할 정도로 충분히 소파에서 일어나 운동하기, 직업 찾기, or와 또 C. 아니, or로 계속 이렇게 연결시켜도 돼. 시험 위해 공부하기. 요 A, B, C를 할 정도로 충분히 에너지 빵빵 넘치기를 바랄지도 몰라. And, and 앞에 컴마가 있으니까 이건 문장 대 문장이란 느낌 오지. 혹은 you want to be motivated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잖아. 여기는 you want to be energized. You want to be energized. You want to be motivated 똑같잖아. 그 다음에 또 enough to, enough to 똑같은 구조로 나오고 있는 거지. 자, 그리고 너는 motivation이 동기부여잖아. 그럼 너는 동기부여 받기를 원할지도 모르겠다. 뭐뭐 할 정도로 충분히 stay engaged. Be engaged in 그러면은 참여, 몰두 두 가지 뜻을 기본으로 깔고 가야 되는 것이지. 근데 여기서는 어떤 일에 몰두하는 거가 되겠지. 근데 be engaged in이니까 여기 ed 조심해. 자, 그럼 뭐 할 정도로 충분히 몰두하고 있을 정도로 충분히 동기부여. Even when 심지어 뭐뭐 할 때조차 the inevitable, inevitable의 뜻은 피할 수 없는, 원래 불가피한인데 피할 수 없는, obstacle 장애물, 장애물, 피할 수 없는 장애물과 이거 challenge는 도전 말고 고난 역경이라고 했지. 고난 역경. 그래서 공부를 한다 그런다면은 공부하는 동안, 시험 공부하는 동안 도저히 피할 수 없는 장애물과 고난 역경의 가장 대표적인 건 잠이지. 잠이 발생했을 때조차도 공부 상태로 몰두할 정도로 충분히 motivate 돼 있기를 바랄 거야. 근데 이때 판타지 가지지 말라는 얘기 같은데.
The principle of dream it. 이것을 꿈꿔라. 즉 네가 바라는 미래를 꿈꿔라. Wish it. 원해라. 그 다음에 해라. 라고 하는 이 원칙. 요거 이렇게 한 묶음으로 보는 거야. 그러니까 주어는 얘가 되는 거니까 동사가. 꿈꾸고 원하고 해라라는 것이 hold true. 아, hold true는 진실을 쥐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이거 사실 아니다. 이 원칙은 진실을 담고 있지 않다. 이건 진실이 아니다. 이 사람 주장은 이거 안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우리는 안다. 왜 그런지. 자, 왜 그런지에 대한 보충 설명. 이거, 그러니까 네가 바라는 목표를 꿈꾸는 도 속에서, 꿈꿀 때, 꿈꾸는 것 속에서. <clears throat> 이때 dream한다는 얘기는 그냥 이때는 안 좋은 식의 dream이야. 그냥 상상만 하고 있는 거야. 아, 2등급 올라야지 라고 하면서 이때 dream은 상상만 하는 거야. 그때 네가 에너지를 undercut은 뭐야? 깎아 깎아 내버리다. 커트해가지고 밑으로 내리는 거니까 깎아 내버리는 거야, 에너지를. You need to do it. 네가 요 성취하고자 하는 꿈을 하는데 필요로 되어진 에너지를 깎아내리는 거야. 당신은 put 넣는다. 당신 스스로를 어디에? Temporary 중요한 단어지. 일시적인 state 상태. Complete happiness. Complete는 동사로 쓰이면 완료하다인데 형용사로는 완벽한이거든. 완벽한 행복의 일시적 상태로 당신을 몰아넣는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되지? 내가 상상만 했어. 근데 상상에 깊이 빠져들게 되면은 그게 마치 현실인 것처럼 완벽한 행복 상태로 접어드는데 그건 뭐야? <clears throat> 상상 깨면은 다 사라지는 거지. 현실이 아니니까. 그래서 temporary가 들어가는 거야. Calmness는 고요. 그리고 inactivity, 비활동. 그럼 완벽한 행복 상태에서 차분하게 있고 아무 짓도 안 하는 상태로 빠뜨리는 거니까는 이게 되는 거지.